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우리가 예쁘게 잘한다고 제가 표현할 때가 있는데요. 그 예쁘다는 말이 뭐냐면 우리 본래 갖고 있는 본심을 밖으로 잘 드러냈을 때 그때 예쁘다는 말을 표현으로 합니다. 우리 본심은 어떻게 되냐면 모두가 하나고 한 몸이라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마음, 그게 예쁜 마음이거든요. 본래의 마음이고. 그럴 때는 모두를 다 빛나게 해줘요. 빛으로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거든요. 그때는 예쁘다 말고 또 하나 더 하려면 뭐 아름답다 이런 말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한국말에는 그 예쁘단 말이 되게 감칠맛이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불교에서 뭐 자비심, 대자 대비심 막 이런 이름, 뭐 혹은 또 뭐 사랑 이런 함부로 사랑, 대자 대비심 느낌 예쁘다고 다르죠. 예. 그대로 마음 안에 있는 에너지가 이렇게 느껴지는 표현이 예쁜 마음 표현인데, 인간에게는 누구나 그게 있는데 그게 잘 나오는 분들은 이번 생뿐만 아니라 전생부터 이렇게 전체를 위한 삶을 많이 살았다. 그걸 이제 이쁜 말로 바꾸면 대원의 삶을 많이 살았다는 증거거든요. 그런 마음. 왜냐면 이분도 기도해주고 싶고 저분도 기도 이런 게 올라온다니까요. 자연스럽게. 누가 부탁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예쁜 마음. 그럴 때 이제 불보살님 화현들이 잘한다 하고 격려해 줄 때 이렇게 다툼으로 보여줄 때도 있죠. 그때 이제 하늘이, 저는 하늘이 많이 보여주. 딱 제가 나오면 하늘이 모습으로, 하늘은 영의 표현이거든요. 하늘이, 우리는 이제 구름이라고 하는데 그게 문양이거든요. 단어를 구름 하는 거하고 문양. 어? 영의 메시지를 문양으로, 모양으로, 혹은 채색으로, 색깔로도 보여주거든요. 그때 체운이라는 표현도 쓰고. 네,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 읽을 줄 알면 위로는 천문을 통했다 이럴 때 별자리만 보는 게 아니고 이 영의 메시지도 읽을 줄 안다 이 소리. 하달 지리를 할 때는 상통 천문이라 그러고, 하달 지리는 아래는 땅의 이치들을 잘 알고 사용할 때 하달 지리. 중찰 인사라면 그 하늘 땅 사이에 살고 있는 중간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을 인간이 그 사리에 맞게 잘하고 그렇게 딱딱 맞게 맞춤식 서비스를 할 때는 중찰 인사 이런 표현도 합니다. 그래서 예쁘다는 말이 마음을 예쁘게 쓰면 실제로 모습도 예뻐져요. 나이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늙었다는 표현이 아니고 오, 아름답게 늙어가네요. 사람들 이런 표현일 때 예쁜 마음을 잘 쓰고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도 지금 너무 예쁜데 마음을 예쁘게 잘 쓰고 있다 소리겠죠. 오, 특히 우리 가름자빙 요즘 너무 예뻐요. 오, 예, 아마 비법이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특별 초대해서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기대하시라. 관음자비님 예쁜 모습.
너무 예쁘니까 얼굴에 모자이크 부탁합니다.
<laughs> 예쁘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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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